안녕하세요. 치유하는 사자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블로그 상위 노출 어떻게 해야 하지? 라는 주제로 블로그를 처음 시작하는 초보 블로거들에게 기초적인 내용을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블로그를 시작하는 분들은 매일 내가 열심히 글을 쓰고 양질의 글을 쓴다고 해서 방문자가 막 1000명씩 늘어나고 사람들이 막 좋아해주고 이럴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글을 잘 쓴다고 해서 상위 노출을 시켜주는 게 아니에요. 네이버는 네이버 블로그를 상위 노출시켜주는 조건을 달고 있는데요. 우선 가장 기본적인 것은 네이버가 쓰시면 되세요.
선호하는 글을
그럼 도대체 뭐야?
선호하는 글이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네이버가 좋아하는 글이라는 거는 아주 간단합니다. 사람들이 좋아해주는 글을 네이버가 좋아하는 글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방문자들이 많이 들어와서 내 글을 읽고 좋아해주면 상위 노출 시켜줄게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양질의 글을 쓰고 경험이 많은 이야기를 내 블로그에 써서 많은 사람들이 읽고 즐거워하면 상위 노출 시켜줄게 라고 이렇게 네이버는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행위들을 네이버 알고리즘이라고 합니다. 네이버는 view 검색이라는 것을 새롭게 시도하고 있는데요. view 검색이라는 것은 네이버 카페라든지 네이버 포스트, 네이버 블로그 이거를 view 검색이라고 합니다. 이 view 검색에서 두 가지 알고리즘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오늘 여기서 설명할 키워드 두 가지만 제대로 알고 계신다면 되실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C-rank입니다. 두 번째는요, 다이아입니다. 그럼 C-rank와 다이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C-rank입니다. 이 알고리즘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이 양식에 맞게 글을 쓰신다면 네이버가 상위 노출시켜줄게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C-rank의 핵심은 컨텐츠입니다. 이 글을 쓰는 블로그의 출처가 얼마나 신뢰도가 있는지를 보는 건데요. 즉, 내 블로그가 지금까지 얼마나 신뢰도 있게 믿을만하게 잘 써왔느냐, 지금까지 얼마나 잘 해왔느냐를 보면서 누적 점수를 반영한다는 거예요. 또 중요한 키포인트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맥락, context입니다. 두 번째, 내용, content입니다.
세 번째, 연결된 소비와 생산 체인입니다. 네이버 블로그는 맥락, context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저는 강사 양성과 강의, 퍼스널 브랜딩, 블로그, 마케팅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학교 강의, 기업 강의, 실버 강의, 마케팅, 퍼스널 브랜딩 이런 종류의 글을 블로그에 쭉 쓰고 있습니다. 강사 양성은 어떻게 하는지, 마케팅은 어떻게 하는지, 법정 업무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런 글들을 쓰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여행에 꽂힌 거예요. 그래서 여행의 블로그를 막 쓰는 거예요. 또 맛집에 팍 꽂혀가지고 강남 맛집, 뭐 왕십리 곱창 이런 것들을 막 쓴다면 여러분 혹시 이게 맥락에 맞나요? 안 맞죠? 이상하게 옆길로 샌 기분이랄까? 이 사람은 강사 양성을 하고 강의를 하는 사람인데 왜 갑자기 여행, 왕십리 곱창, 맛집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야? 왜 갑자기 여행이나 왕십리 곱창을 얘기하는 거지? 흐름에서 약간 비껴나가게 포스팅을 하고 있을 때 이 사람은 맥락에 맞지 않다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전문성을 가지고 열심히 포스팅을 쓴 사람을 신뢰도가 높다고 판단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 주제가 막 복잡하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즉, 이 주제를 막 쓰다가 급격하게 다른 주제를 막 쓰고 있는 거죠. 이렇게 다른 주제로 막 변환이 된다면 그 블로그는 신뢰도가 낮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두 번째, 내용, content입니다. 특정 주제를 쓰는 사람이면 그 블로그의 내용이 전문성이 많을 거야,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블로그의 포스팅보다는 그 포스팅 쓴 사람을 더 집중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블로그의 내용이 좋은 글이라고 판단이 되면 그 블로그에 머무는 체류 시간이 중요한 지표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내가 이 블로그에 들어가서 궁금했던 정보나 좋은 글은 정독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처음부터 쭉 읽다 보면 체류 시간이 길게 걸리잖아요. 그럼 해당 포스팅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글자 수에 맞추어 혹은 길게 글을 썼다고 생각하는데 사람들이 읽다 보니까 내용이 별로다 생각이 되면 그냥 쓱쓱 지나가 버리잖아요. 머무는 시간이 짧아지게 되죠. 제목은 강사 양성인데 왕십리 곱창 맛있다 라는 내용의 글을 쓴다면, 그래 제목은 이런데 내용이 안 좋네, 별로네 하면서 되돌아 나가게 됩니다. 이러면 이 컨텐츠는 질이 안 좋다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네이버의 블로그의 글은 1500자 이상의 글을 써주시면 좋고요. 체류 시간이 길어야 하고요. 짧은 글은 불리하죠. 사람들이 오랫동안 관심 있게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연결된 소비와 생산, 체인입니다. 말하자면 내 블로그의 좋은 글은요, 내 블로그에만 머무르지 않고 연결된 다른 곳에 재생산되고 다른 곳에 퍼질 수 있어요. 좋은 글은 스크랩해서 가져가시거나 SNS를 통해서 링크를 걸어두기도 합니다. 네이버는 이런 모든 데이터를 모집하고 측정해서 검색 결과에 반영시킨다고 해요. 이렇듯 이 세 가지를 네이버 C-Rank 알고리즘이라고 합니다. 결국 한마디로 정의하면 검색도의 만족을 위해서 신뢰도와 인기도가 높은 알고리즘을 인정해주겠다는 거예요. 이제 다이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서의 정보성을 분석하는 지금 현재 이 글에 제대로 된 정보가 들어가 있는지, 이걸 잘 하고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이 다이아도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경험, 의견, 리뷰입니다. 경험은 말 그대로 신뢰도를 바탕으로 실제로 내가 경험한, 내가 체험한 그런 내용인지, 또 전문성을 가진 내 의견인지, 누구나 공유할 만한 상세한 정보가 담긴 리뷰의 글인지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보는 글은 이 상품이 얼마나 좋은 건지, 얼마나 싸게 구입할 수 있는지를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먼저 사서 사용해보고 체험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궁금하잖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노트북을 산다고 생각해 볼게요. 블로그를 검색해서 어떤 걸 얻으려고 하는 걸까요? 먼저 구입해서 쓰고 있는 사람들의 실제 구입 경험담이라든지 주의사항, 뭐 가격은 어떤지 이런 정보가 너무 궁금해서 블로그를 검색하는 거잖아요. 이런 글을 네이버는 상위 노출시켜주겠다는 거예요. 노트북을 직접 판매하거나 제작한 사람이 자신만이 오랫동안 쌓아온 이 노하우를 잘 분석해 놓은 상세 스펙, 이거를 보고 유용하게 참고하잖아요. 네이버는 이러한 양질의 글을 상위 노출시켜주겠다는 겁니다. 이러한 알고리즘을 다이아라고 합니다. 네이버는 이러한 한 가지만을 보는 것이 아니고요. 두 가지를 다 반영하겠다는 거예요. 두 가지를 다 반영한 이 알고리즘을 상위 노출시켜주겠다는 겁니다. 네이버 알고리즘은 알고 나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내가 관심 있어 하고 재밌어 하는 부분들, 내가 재능 있는 분야를 얼마나 정성스럽게 포스팅하면 되느냐고요. 그 포스팅한 그 내용들, 내가 좀 더 매력을 어필해서 꾸준하게 포스팅을 하신다면 네이버는 누구에게나 상위 노출을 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키포인트는요. 네이버가 상위 노출을 시켜주는 글은 사람들도 똑같이 그 글을 좋아한다는 점입니다. 네. 지금까지 잘 설명 들으셨죠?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